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랜드로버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랜드로버의 베스트셀러죠. 국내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지만 글로벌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랜드로버입니다. 17, 18 회계연도 기준으로 보면은 랜드로버 라인업에서 유일하게 연간 판매가 10만 대를 넘는 모델이죠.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전신은 프리랜더고요. 2014년에 현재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부분 변경 모델인데 부분 변경 모델 치고는 굉장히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안팎의 디자인도 달라졌지만 플랫폼이 바뀌었죠. 플랫폼이 기존의 D8에서 이보크와 같은 PTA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분 변경 모델로서는 굉장히 드물게 플랫폼이 풀 체인지가 된 거죠. 그리고 랜드로버 라인업에서도 부분 변경 때 플랫폼이 바뀐 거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국내에는 세 가지 엔진이 출시가 됩니다. 디젤은 두 가지, 가솔린은 한 가지고요. 디젤은 D150과 D180 두 가지로 나뉘는데 배기량은 가솔린 포함해서 2리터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D180은 SE와 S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뉩니다. 이번에 시승할 모델은 주력 엔진인 D180 SE입니다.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외장 디자인부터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얼굴은 디스커버리와 비슷하죠. 그리고 양쪽 끝을 이렇게 둥글게 처리한 거는 이보크와 비슷한데 요것 때문에 실제보다 차 폭이 정면에서 봤을 때 조금 좁아 보여요. 기존과 비교해서 그릴을 포함해서 범퍼 하단, 안개등 주변까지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고요. 기존 모델까지만 해도 프리랜더의 느낌이 약간 좀 남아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흔적을 지웠어요. 그러니까 작은 디스커버리라는 말도 어울릴 것 같습니다. 플랫폼이 바뀌었지만 차체 사이즈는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휠베이스도 기존과 동일하고요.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GLC나 X3와 비교했을 때 차체 사이즈는 전반적으로 조금씩 작아요. 특히 전장이 앞서 말씀드린 두 모델에 비해서 좀 짧고요. 휠베이스도 100mm 이상 차이가 납니다. 반면에 전고는 가장 높죠. 이 차체 사이즈에 따른 비율을 보면은 랜드로버의 브랜드 성격을 대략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이보크와 비교를 하면은 전폭을 제외한 모든 수치가 다 큽니다. 이보크가 디스커버리 스포츠보다 전폭이 한층 더 넓죠. 이 리어의 디자인은 기존 모델 대비 좀 더 깔끔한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머플러의 위치는 범퍼 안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이 차가 전고가 좀 높다 보니까 그렇게 고개를 많이 숙이지 않아도 머플러 팁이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부분 변경되면서 헤드램프와 테일램프에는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sequential 방향지시등이 적용이 됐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의 P0 All Season, 사이즈는 235에 55R 19입니다. D150S와 D180S가 18인치고요. D180SE와 P250SE가 19인치죠. 이 타이어는 재규어 랜드로버 전용인가 보네요. 그 P0 옆에 JLR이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써 있어요. 예, 실내는 기존 모델 대비 변화의 폭이 큽니다. 기존 모델과 비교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모니터고요. 대시보드의 형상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송풍구의 위치도 모니터 위로 올라갔고요. 기존은 모니터 밑에 있었죠, 송풍구가. 대시보드는 높이가 약간 낮게 느껴지는데 특히 운전자 쪽으로 오면서 약간 경사가 져 있어서 더 낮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게 해도 약간 좀 높은 편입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차는 S이고요. 실내는 기본적으로 동일한데 S와 비교를 하면은 계기판이나 일부 편의 장비가 조금 다릅니다. 어쨌든 기존과 비교하면은 모니터 주변의 디자인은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니터는 최근에 다른 랜드로버와 비슷한 와이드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과 비교하면은 확실히 와이드 타입이 좀 더 크기도 하지만 보기도 좋죠. 모니터의 크기는 10.25인치고요. 지금이 홈 화면입니다. 그리고 주요 인터페이스는 다른 랜드로버 동일해요. 이 모니터에서 차량 제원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좀 독특하죠. 그리고 모니터 하단에 보면은 주로 사용하는 큰 메뉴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내비게이션이고요. 여기가 후방 카메라. 모니터 밑에는 공조장치 패널이 있는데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모니터보다 이 공조장치 패널이 더 넓어 보이죠. 그리고 이 공조장치 패널이 얼핏 보기에는 하이 글로시인데 이 자체가 하나의 액정이에요. 많은 재규어 랜드로버 그렇듯이 이 공조장치 다이얼은 이 다이얼 하나로 이 바람세기와 온도를 같이 조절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온도 조절이잖아요. 근데 바람세기를 조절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에 이 날개 모양 있죠, 버튼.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바람세기 조절 버튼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용법이 한 단계를 더 거치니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사용할 때. 그리고 이 온도 조절 다이얼은 드라이브 모드를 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온도 조절 다이얼이잖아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드라이브 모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드라이브 모드 역시도 사용할 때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 되기 때문에 좀 직관적이지 않을 수 있죠. 기어레버 앞쪽에는 괜찮은 용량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 무선 충전 패드를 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만 놓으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이 되고요. 이 위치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충전을 시키면서 핸드폰이 조금 보이죠. 그리고 이 수납 공간 옆에는 USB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보통 USB 단자에 이렇게 커버가 있는 경우가 많진 않은데 이 차는 이렇게 커버가 있어요. 기어는 기존의 다이얼에서 대부분의 운전자들에게 익숙한 레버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주변의 디자인은 아주 심플하죠. 이 기어 레버 주위에 이 버튼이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약간 좀 허전한 느낌은 있죠. 이 기어 레버는 사용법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그러니까 상하로 한 번씩 움직이면서 R&D로 변속을 하고요. P는 바로 위에 딱 한 번만 누르면 되죠. 그리고 옆으로 젖히면은 S모드고요. 컵홀더의 디자인도 달라졌죠. 대부분의 차들이 컵홀더의 깊이나 크기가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 차는 좀 유난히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특히 오른쪽이 굉장히 큽니다. 참고로 이 컵홀더는 이 자체를 이렇게 떼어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탈착이 가능하죠. 이렇게 떼어내면은 요 밑에 굉장히 큰 공간이 나오죠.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괜찮은 편이고요. 이 안쪽에는 USB 단자 2개와 C 볼트 하나가 마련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USB 단자가 3개가 있는 거죠. 글로브 박스도 용량이 꽤 큰 편이죠. 눈으로 보기에도 넓은데 실제로 더 깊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에도 클리어 사이트 룸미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볼 때는 그냥 일반 룸미러와 차이가 없는데 이거를 이렇게 전환을 시키면은 그 후방 카메라에 있는 화면이 이 룸미러로 출력이 되죠. 보시는 것처럼 화질이 상당히 좋고요. 여기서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이렇게 틸팅도 시킬 수가 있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화면 밝기고요. 확실히 그냥 룸미러로 보는 것보다 후방 시야가 좀 더 확보가 되고요. 이게 주정차할 때는 물론 주행 중일 때도 도움이 됩니다. 운전대의 디자인도 조금 달라졌죠. 기본적으로 4스포크인 것 같은데 이 하단 쪽의 디자인이 조금 변경이 됐어요. 기존에는 이 스포크 하단 쪽의 폭이 좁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더 넓어졌죠. 그리고 에어백 부분에는 랜드로버 대신 디스커버리 배지가 붙었고요. 참고로 림의 두께는 좀 얇은 편입니다. 이게 여자가 잡아도 좀 얇다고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차 크기 대비해서 이 림의 전체 크기는 좀 크게 느껴지고요. 림에 씌워진 가죽의 느낌은 괜찮습니다. 또 변경이 된 것 중에 하나가 스포크에 있는 버튼인데 기존에는 플라스틱 버튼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최근에 나온 다른 랜드로버와 같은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그냥 하이 글로시인데 키를 on 하면은 이렇게 여기에 글자가 나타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로 바뀌었습니다. 기존과 비교하면은 이 계기판이 훨씬 예쁘죠. 기존에는 계기판이 좀 약간 오래된 아날로그 디자인이었는데 지금은 최근에 다른 랜드로버와 같은 디자인으로 바뀌어서 훨씬 더 세련된 모습입니다. 이 디자인은 이렇게 듀얼 다이얼과 싱글 다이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듀얼 다이얼이고요. 이게 싱글 다이얼. 그리고 화면 전체를 이렇게 지도로 띄울 수도 있죠. 요거는 미디어. 계기판 디자인을 보면은 역시 듀얼 다이얼이 가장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정보도 여기서 더 많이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는 충돌 방지와 스티어링 보조, 제한 속도, 표시 이런 정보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SE와 S가 다른데 S는 디지털이 아니에요. 참고로 이 S의 계기판은 그 디자인이 좀 덜 예쁘기도 하지만 이 가운데서 보여지는 정보나 이 메뉴의 수도 좀 적은 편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시인성은 괜찮은 편이고요. 밝기와 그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따로 속도계 숫자 크기나 색상은 선택 메뉴가 없습니다. 여기에 표시되는 컨텐츠로는 운전자 지원과 내비게이션, 교통표지 인식, 기어 상태, 전화 등이 있습니다. 시트는 성인 남자 기준으로 하면은 딱 맞는 사이즈 같아요. 쿠션의 좌우 폭이 약간 좀 좁게 느낄 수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은 몸을 잡아주는 기능성이 좋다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죽의 질이 좀 좋아서 그 옷과의 밀착성이 좋습니다. 거기다가 쿠션과 등받이 모두 저렇게 주름이 져 있잖아요. 그래서 좀 몸에 좀 잘 붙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시트의 포지션은 가장 낮게 해도 조금 높은 편이고요. 도어 트림의 디자인은 비교적 심플하죠. 윈도우 스위치가 저 위에 있는 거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유리는 당연히 4개 모두 다 원터치입니다. 도어 포켓의 용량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 폭도 넓지만 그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컵을 놓을 수 있는 그 공간이 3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도어 포켓의 용량 확보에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참고로 그 전체적인 수납 공간이 기존에 비하면은 좀 더 커졌다고 하죠. 스티어링 칼럼 왼쪽에는 파킹 브레이크와 트렁크 개폐 버튼이 있고요. 그 위쪽의 공간이 완전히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아무 버튼도 없고. 그래서 좀 허전한 느낌은 있어요. 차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2열의 거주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2열 시트가 앞뒤로 슬라이딩이 되고 그 조절 폭이 꽤 커요. 지금 가까운 쪽의 시트는 최대한 뒤로 밀었고요. 저쪽의 시트는 앞쪽으로 당겼는데, 가장 뒤로 밀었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앉았을 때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두 개하고도 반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차 사이즈 또는 휠베이스 생각하면은 그 2열의 무릎 공간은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이 차가 등받이 각도도 좀 뒤로 많이 넘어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등받이를 최대한 뒤로 넘기면은 꽤 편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2열의 양쪽 시트도 크기가 넉넉한 편이고요. 1열 시트를 가장 낮게 해도 이 시트 밑으로는 신발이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상하에 좀 여유가 있죠. 반면에 이 좌우의 폭은 조금 좁은 편이에요. 기존 모델처럼 이 가운데 부분이 많이 올라온 편은 아니고요. 이보크와 비교를 하면은 이 바닥 쪽의 디자인은 좀 많이 정리가 된 편이죠. 평평하고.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열선 3단계가 마련이 되고요. 보통 2열 열선이 3단계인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리고 밑에는 12V, 그 밑에는 좀 길쭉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열에는 USB 단자가 없네요. armrest는 폭이 좀 좋은 편이고요. 여기에 컵홀더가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도 좀 얕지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그 2열의 유리가 굉장히 많이 남죠. 지금이 끝까지 내린 겁니다. 장점 중에 하나는 이 파노라마 루프인데 이 면적이 꽤 넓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2열에 앉았을 경우에 그 2열 승객의 뒤통수까지 쭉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커요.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897리터입니다. 기존에 비하면 조금 늘어났고요. 이 차가 육안으로 보기에도 트렁크가 커 보이죠. 특히 좌우의 폭보다는 상하의 높이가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2열 시트는 트렁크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완전히 저렇게 접히진 않고요. 예, 지금은 히터는 끈 상태이고요. 공회전 때 엔진 소음은 4기통 디젤인 것을 감안을 해도 좀 또렷하게 잘 들리는 편이에요. 사실 기존의 랜드로버 4기통 디젤이 공회전 때 정숙성이 그렇게 아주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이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 역시도 공회전 때 엔진 소음이 좀 잘 들립니다. 반면에 진동은 기존 모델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정차할 때 이 운전대라든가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이 좀 자잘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운전대 잡고 있으면은 진동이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신경이 쓰일 정도로 또는 그 승차감이 떨어질 정도의 그런 진동은 아닙니다. 이 시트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기존과 비교하면은 공회전 때 정숙성은 비슷하지만 이 진동 대책 능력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하겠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2리터 디젤 엔진과 ZF 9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48V 시스템으로 구성이 됩니다. 엔진은 기존과 동일한 180마력이고요. 근데 이보크처럼 48V 시스템이 추가가 됐죠. 그래서 이 차는 공식적으로는 하이브리드죠.
근데 보통 요즘에 이제 많이 나오는 그런 풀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성능이 아주 그렇게 본격적이진 않고요. 48V니까 그냥 엔진을 좀 이렇게 보조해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행 상황에서는 그 48V 시스템이 더해졌다고 그 효과를 아주 직접적으로 체감하기는 어렵습니다. 공회전 때는 엔진 소리가 좀 크게 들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 중에는 그보다 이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높은 거에 비해서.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엔진 쪽의 방음은 좀 약하게 느껴지고요. 그 무엇보다도 그 회전수를 이렇게 많이 안 써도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터보가 도는 시점 대략 뭐 2000, 3000 이때는 그 속도로 주행을 하면은 그 엔진 소리가 그렇게 잘 들리는 편은 아니잖아요, 보편적으로. 근데 이 차는 그 정도의 회전수에서도 엔진 소리가 어느 정도는 귀에 들어옵니다. 그게 다른 차들과의 좀 차이인 것 같고요. 그 엔진 음색도 좀 불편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 음색이 약간 좀 저항이 많이 걸리는 그런 음색이라고나 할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변속기도 업데이트가 됐는데 기존과 비교해 보면은 좀 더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구단이다 보니까 저속에서 이 변속이 좀 자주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변속이 자주 일어나는 것에 비해 그 변속 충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까지로는 꽤 부드럽게 변속이 됩니다. 그리고 고회전 많이 사용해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풀 가속할 때 자동으로 변속되는 시점에서도 그렇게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래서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작동 질감이 꽤 부드럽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고 차로 이탈 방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웬만하면은 중앙 잡고 가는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냥 차로 이탈 방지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주행을 하면은 차가 차선 쪽으로 붙으면 이제 스티어링 어시스트를 통해서 반대쪽으로 보내주는 건데, 사실 이게 가장 비싼 레인지로버에도 없는데 디스커버리 스포츠에 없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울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 초기 반응은 좀 민감해요. 그러니까 기어가 많다 보니까 그 저단 기어를 좀 이제 크게 잡아서 가속 페달 많이 안 밟는 상황, 아주 살짝 밟는, 그러니까 보통 일상적으로 다닐 때는 가속 페달 아주 조금만 밟고 다니시잖아요. 그때는 이제 반응이 괜찮은데 거기서 이제 가속을 하려고 조금 더 밟으면은 그 초기 반응에 비해서 차가 나가는 게 좀 더딘 편이죠. 그래서 밟았을 때 delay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풀 가속했을 때의 그 반응도 그렇게 아주 빠른 편은 아니고요. 정리해 보면은 그러니까 변속기는 괜찮은데 상대적으로 그 엔진은 성능이나 반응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차가 좀 무겁죠. 아마 동급에서 가장 무거울 건데, 그렇다 보니까 풀 가속할 때는 좀 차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이 차의 주행 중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 정숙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 방음이 그렇게 썩 좋은 편 아닌데 그에 반해 이 하체의 방음이 꽤 좋아요. 지금처럼 아스팔트 뿐만 아니라 콘크리트 노면에서도 이 하체에서 올라오는 그 타이어 소음이 꽤 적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엔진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는 그 2열도 방음이 괜찮아요. 보통 이 정도 차급에서 2열까지 방음이 잘 되는 경우가 별로 없고, 뭐 대부분의 차가 그렇듯이 1열보다는 2열의 방음이 좀 약한데 이 차는 2열의 방음도 꽤 괜찮습니다. 보통 2열에 타면은 이쪽에 휠하우스 쪽에서 올라오는 타이어 소음이 좀 잘 들리거든요, 대부분의 차가. 근데 이 차는 그 옆쪽에서 올라오는 그 타이어의 소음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행에서 봤을 때 이 하체의 방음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1열과 2열의 승차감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 차 하체가 기본적으로 좀 단단한 편인데 제가 처음에는 2열 앉았거든요. 2열 앉아서 왔을 때 결과적으로 보면 1열보다 2열의 승차감이 더 단단하고 그리고 자잘한 진동이 좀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차는 2열보다는 전적으로 1열을 위한 그런 세팅인 것 같고요. 2열의 승차감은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는 좀 부족하죠. 무엇보다도 승차감이 가장 좀 떨어지고요. 저 아까 올 때는 약간 좀 이렇게 멀미 기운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고, 그리고 아까 말씀은 제가 못 드렸는데 2열 시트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성인 남자가 앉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이만큼 좀 남아요. 2열 시트 그 쿠션의 길이가 C클래스 세단 있잖아요, 벤츠. 거의 그거와 비슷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짧습니다. 그래서 등받이 각도나 이런 건 좀 되게 좋은데 무릎 공간도 괜찮고 그 쿠션이 좀 짧아서 거기서 좀 이제 거주성에서 좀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아까 오프로드 타면서 느낀 건데 이 차가 on-road 승차감에 비해서 오프로드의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랜드로버니까 오프로드 승차감이 좋은 게 당연한데 그럼에도 on-road 대비해서는 꽤 오프로드 승차감이 좀 인상적입니다. 물론 1열에서는 on-road 승차감이 그렇게 떨어지는 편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하체가 단단하긴 하지만 그 충격이 아주 그렇게 직접적으로 전해지진 않고요. 어느 정도는 한 단계 걸러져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행 안정성이나 회전 성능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어요. 이 차 플랫폼이 바뀌면서 그 엔진의 마운트도 조금 낮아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회전할 때 무거운 차체에 비해서 롤이 별로 없고 좀 안정적인 모션을 보여주고요. 고속으로 직진할 때는 그 1세대 이보크 가솔린과 같은 좀 그렇게 좀 탄탄하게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기존 모델 대비 전체적인 상품성이 많이 좋아진 거 맞죠. 외장 디자인도 그렇고 이 실내 디자인도 기존에 비하면 이제 훨씬 좀 세련된 디자인이죠.
디스플레이도 커지고, 그리고 편의 장비도 더 많이 늘어나고, 48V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km 속도 이하에서는 이제 시동을 끌 수가 있으니까 이제 ISG 이제 보통 요즘에 다 있잖아요. 그 사용 시간을 좀 더 적극적으로 늘려주는 효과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가 또 무겁다 보니까 그 48V 시스템의 그 효과를 좀 이렇게 피부로 느끼긴 어려워요. 이렇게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보면은 그 1열의 승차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거는 제가 2열을 먼저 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 단점으로는 요 가속 페달에서 올라오는 좀 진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플로어가 떨리는 거 아닌데 좀 회전수를 많이 올리면은 가속 페달에서 좀 이렇게 자잘하게 진동이 전해집니다. 예, 어쨌든 기존에 비하면은 전체적인 상품성이 좋아진 건 맞기 때문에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랜드로버의 주력 모델이잖아요. 기존 대비해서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아까 제가 올 때도 느꼈는데 이 차 회전 성능이 꽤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차치고는 이렇게 코너를 좀 빨리 돌 때 그렇게 보디에 롤이 많지가 않고요. 좀 안정적이죠. 그에 반해 이 운전대에는 조금 그 가벼운 느낌이고요. 참고로 이 차는 변속기 이렇게 젖히면은 S모드인데, 그러니까 컴포트에 비해서 그 powertrain의 그 초기 반응이 보통은 이렇게 빨라지잖아요. 이 차는 그렇게 빨라지는 느낌은 아니고요. 차이가 아주 크진 않습니다. 이번에 그 내리막 winding에서 타보니까 이 차가 진짜 회전 성능이 안정적이네요. 무거워도 이 정도니까 회전할 때의 그런 능력은 꽤 좋은 점수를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행 성능을 종합을 해보면은 역시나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1열을 위한 차고요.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는 좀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이로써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